안녕하세요, 헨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 오늘 메이크업의 주제는 이제 파데프리. 요즘 덥고 여름이 돼가지고 너무 덥고 습하고 그러잖아요. 그럴 때 할 수 있는 파데프리 메이크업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시작해볼까요? 제가 지금 일단 기초랑 선크림까지는 바르고 온 상태거든요. 그래서 오늘 파데프리는 파운데이션, 쿠션을 이용하지 않고 베이스를 하는 건데 일단 베이스 제품은 이걸 써주도록 할게요. 코스노리 유어 스킨 드레스 톤업 베이스. 이거는 이것도 선 기능이 있다 보니까 선크림은 따로 굳이 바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걸 일단 손등에다가 이렇게 조금만 짜가지고 이거 살짝 보여드리면은 진짜 딱 스킨톤의 그런 제형이긴 한데 발리는 건 되게 부드럽게 발리더라고요. 되게 얇으면서 밀착감 있게 이렇게 발리고 일단 얼굴에 한번 제가 발라보도록 할게요. 확실히 파데프리 같은 경우는 딱히 막 커버력이 좋고 막 이런 거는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커버력이 필요하신 분들은 파데프리 저처럼 하고 나서 컨실러로 부분적으로 좀 이렇게 가려줘도 되게 괜찮을 것 같거든요. 이렇게 진짜 너무 제 피부처럼 딱 밀착이 되고 딱 제 피부 같지 않나요 지금? 톤업은 됐지만 약간 결 정리나 이런 것도 잘 되는 것 같아요. 반대쪽도 이렇게 제가 이제 좀 있으면은 출근을 해야 돼가지고 빨리빨리 찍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진짜 어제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조퇴도 하고 <laughs> 그랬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가서 또 열심히 일을 해야죠. <laughs> 어제 진짜 너무 바쁜 것도 바쁜 건데 요즘에 너무 살짝 몸이 무리를 한 것 같아가지고 좀 몸이 좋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에 진짜 너무 바빠서 영상을 하나도 못 찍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오늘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.
이렇게 얼굴은 다 발랐고요. 이제 이마를 좀 발라보도록 할게요. 이마는 제가 지금 앞머리를 잘라놔가지고 그냥 핸드폰 이렇게 카메라를 보면서 바르도록 할게요. 저는 약간 이렇게 찍고 나면은 다른 뷰티 유튜버 분들도 막 이렇게 되게 이쁘게 하고 막 그러시잖아요. 저는 약간 그 이쁜 표정? <laughs> 이런 걸 잘 못 찍겠어요, 진짜. 그래서 너무 어색해서 그것도 제가 한번 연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연습까지 필요하답니다. 남은 것도 살짝 얼굴 중앙에 다시 한번 발라줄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벌써 베이스가 끝났어요, 여러분. <laughs> 역시 파데프리는 진짜 간단하면서 뭔가 얼굴이 되게 가볍다고 해야 되나요? 네, 되게 얼굴이 가벼우면서도 너무 간단해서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으로는 이제 눈썹을 그리도록 할게요. 제가 눈썹을 어제 좀 정리를 했거든요. 제가 눈썹 숱이 많기도 하고 좀 뭔가 정리가 요즘에 안 돼 있는 것 같아서 정리를 했습니다. 네, 그럼 일단 초스피드로 빨리 <laughs> 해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 제품을 또 소개를 안 시켜드렸죠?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06번 쿨 그레이. 이 컬러로 한번 제가 눈썹을 그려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 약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뭔가 얇아서 그런 건지 진짜 너무 잘 그려져요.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거만 쓸 것 같아요, 진짜. 페리페라가 너무 눈썹이 진짜 예쁘게 그려지거든요. 이렇게 꼬리를 빼주고 반대쪽도 네, 이렇게 빼줬습니다. 어떤가요? 되게 빠르지 않나요? 제가 눈썹에 숱도 많고 이렇게 자라있는 게 약간 그리기 쉽게 자라있다 해야 되나요? 그래가지고 저는 좀 그리기가 되게 쉬운 것 같아요. 그 다음으로는 이걸 써주도록 할게요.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마스카라 01번 쿨 그레이, 이거를 이용을 해서 브로우를 해주도록 할게요. 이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브로우도 제가 되게 오랜만에 쓰는데 왜 그동안 또 안 쓰고 있었을까 살짝 후회가 <laughs> 되더라고요. 이렇게 눈썹에 결을 따라서 발라줍니다. 근데 눈썹 정리를 하긴 했는데 좀 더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, 지금. 좀 눈썹 숱이 많은 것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. 진짜로. 네, 그 다음에 파데프리잖아요. 근데 파데프리라서 저는 솔직히 눈 화장을 그렇게 막 진하게 가고 싶진 않아요. 그래서 일단 먼저 블러셔를 먼저 해주도록 할게요. 블러셔는 데이지크 블렌딩 무드 치크 09번 아몬드 바닐라 이 컬러를 이용을 해서 발라보도록 할게요. 컬러는 이 컬러랑 이 컬러 이렇게 대각선 이렇게 이용을 해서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볼터치를 해줬습니다. 지금 은은하게 나가지고 그렇게 티는 많이 안 나는데 이렇게 가까이서 봐야 좀 티가 나거든요. 괜찮지 않나요? 트러블을 좀 가리고 싶은 분들은 컨실러를 이용을 해서 가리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틴트를 먼저 바를게요. 제가 오늘은 좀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할게요. 틴트는 투쿨포스쿨 플레르 틴트 02번 이거를 발라보도록 할게요.
약간 다 피치피치한 느낌? 약간 이런 느낌? 네. 이거 좀 진하게 바르고 싶다면은 좀 이렇게 두세 번 레이어링해서 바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얘가 그렇게 발색력이 막 엄청 진한 그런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저처럼 오늘 이렇게 파데프리 메이크업 할 때 하는 게 되게 좋겠더라고요. 네, 그 다음에 이제 눈화장으로 바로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눈화장은 오늘 좀 밝은 걸 써보도록 할게요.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 08번 캔디 코랄 블러링을 이용을 해서 눈 아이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할게요. 브러쉬는 이런 약간 코 쉐딩 할 수 있는 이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, 이거 항상 컬러가 고민이란 말이죠. 이 컬러랑 약간 피치? 드라이빙 컬러랑 그 옆에 히피라는 컬러 같이 섞어서 해보도록 할게요. 눈두덩이 전체에다가 깔아줍니다. 오늘 눈화장 그렇게 세게 안 갈 겁니다. 여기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눈두덩이 전체에다가, 제가 왜 지금 코 쉐딩하는 걸로 쓰냐면 이게 뭔가 면적 더 넓은 데 이렇게 펴바르기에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원래는 이 브러쉬를 썼었는데 지금 이 브러쉬가 뭔가 면적이 이렇게 넓은 부분을 바르기 되게 좋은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 브러쉬로 더 넓게 바르고 좀 더 묻혀서 삼각존이랑 눈 밑에 살짝 파우더 처리를 해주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해줬습니다. 바로 포인트를 가보도록 할게요. 이제 약간 이런 총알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벌스데이라는 이 컬러랑 그리고 베리피즈 이 밑에 있는 컬러 같이 섞어서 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쌍꺼풀 라인에만 오늘은 약간 말이 파데프리지 <laughs> 솔직히 아이섀도우나 립 컬러 같은 경우는 본인한테 맞는 컬러를 이용을 해서 하면 되거든요. 저는 제가 오늘 이 컬러를 하고 싶어서 지금 바른 거고, 이제 파데프리라서 사실 색조 메이크업은 자기 마음대로 해도 돼요. 다. 자기 마음대로 해도 되거든요. 꼭 저처럼 이렇게 쨍하고 뭔가 밝은 컬러를 안 써도 되거든요. 파데프리 메이크업이 파운데이션, 쿠션 이런 걸 이용하지 않고 메이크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중점을 두는 거지 막 색조에 대해서 막 중점을 두고 하는 메이크업이 아니기 때문에 색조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<laughs> 컬러들로 조합을 해서 쓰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으로는 이 피크라는 컬러를 이용을 해서 아이라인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. 붙여서 이렇게 아이라인을 빼줍니다. 이렇게 눈꼬리를 빼주고요. 이렇게 눈꼬리를 빼줬습니다. 어떤가요? 벌써 눈 화장이 빨리 끝나지 않았나요? 눈 화장 되게 빨리 끝난 것 같아요. 다음으로는 스틱 섀도우를 이용을 해서 한번 음영감을 더 줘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 바비 브라운 롱 웨어 크림 섀도우 스틱, 이거를 이용을 해서 약간 요 브라운 컬러거든요. 요 컬러를 이용을 해서 이거 되게 초보자분들도 쓰기 진짜 좋아요. 이렇게 음영감을 주고 그냥 딱 이렇게 손으로 펴바르기만 하면 되거든요. 약간 아이홀 있죠? 여기 이 부분. 이 부분에 발라서 음영감을 좀 더 주고 이렇게 음영감을 주고 삼각존에도 살짝 이렇게 그려줍니다. 진하게 발린 것 같긴 한데 손으로 잘 펴발라야 되거든요. 손에 힘을 조금 빼고 아이라인이 지워지지 않게 조심히 이렇게 터치를 해줍니다. 어떤가요? 괜찮지 않나요? 음영감도 있고. 네, 그 다음에 이제 뷰러를 이용을 해서 속눈썹을 찝어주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속눈썹을 찝어줬고요. 그 다음으로는 네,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03번 그레이 브라운으로 마스카라를 해주도록 할게요. 최대한 이렇게 덜어내고 그다음에 아래에서 거울 아래에서 보고 이렇게 올려줍니다. 네, 이렇게 속눈썹을 올려줬어요. 어떤가요? 솔직히 좀 눈이 더 또렷해 보이지 않나요? 눈이 더 또렷해 보이죠? 네, 그 다음에 이제 눈 밑에 애교살을 이제 <laughs> 그려줄 건데 지금 머리가 너무 엉망이라서 좀 이따 머리까지 한번 해보고 와보도록 할게요. 지금 머리가 너무 엉망이에요. 네, 이거는 릴리바이레드 스테리 아이즈 929 젤 아이라이너 미니 17번 쉬어 핑크. 이거 비매품인데 제가 이거 그때 올리브영에서 웜톤 쿨톤 이거 뭐 테스트하는 게 있더라고요. 그거 할 때 거기 박스 안에 들어있었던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거 한번 해봐야지 하고서 써봤는데 너무 너무 예쁜 거예요, 진짜. 그래서 제가 오늘 진짜 찐템으로 갖고 왔습니다. 이거는 제가 이거 쓰고 나면은 구매할 것 같아요. 진짜 꼭 구매할 거예요. <laughs> 진짜 너무 너무 예뻐요. 너무 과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옅지도 않는? 진짜 딱 애교살 그리기에 너무 좋고 딱 포인트로 하기도 좋고. 이거를 또 이용을 해서 저는 애교살만 그리는 게 아니라 눈두덩이 가운데 있잖아요. 포인트 주고 싶은 데다가 하고 이렇게 손으로 펴발라주거든요. 이렇게 펄감을 이렇게 주거든요. 이렇게 그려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네, 이렇게 해서 아이 메이크업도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어떤가요, 여러분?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 <laughs> 진짜 빨리 끝내지 않았나요? 진짜 거의 파데프리 메이크업이었지만 거의 퀵 메이크업처럼 <laughs> 제가 이렇게 해봤는데, 근데 그래도 할 건 다 했어요, 여러분. 립 했지, 아이 메이크업 했지, <laughs> 마스카라까지 했지, 눈썹 다 그렸지, 베이스도 역시 코스노리 거를 다 했죠. 진짜 코스노리 게 밀착력이나 사실 커버력은 당연히 없어요, 여러분. 커버력은 없지만 결 정리는 되게 이쁘게 되거든요. 결 정리, 뭐 밀착감, 뭐 내 얇게 말리는 거 이렇게 너무 다 모두 만족스러운 거를 담고 있는 <laughs> 제품인 것 같아요. 이것도 진짜 좋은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, 나는 아직 화장을 좀 하기 어렵다, 난 초보다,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, 난 파데프리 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꼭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진짜 이건 찐템. 이것도 찐템. 진짜 찐템으로 오늘 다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<laughs> 제가 일단 머리랑 옷을 또 좀 갈아입고 와보도록 할게요. 제가 지금 머리가 너무 엉망인 것 같아서 네, 좀 이따 다시 봐요. 안녕. 네, 여러분, 제가 이렇게 옷까지 이쁘게 입고 왔는데 어떤가요? 오늘 메이크업이랑 <laughs> 뭔가 상큼이 터지지 않나요? 심지어 파데프리라서 저 지금 되게 가볍거든요, 얼굴이. 피부가 너무 가벼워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갔다 와서 일단 화장을 지우긴 해야겠지만 뭔가 그 답답하고 텁텁한 그 느낌이 없는 것 같아서 지금 굉장히 뭔가 편안하거든요. 여러분들도 뭐 요즘 같은 날씨에 또 이렇게 귀찮게 화장을 너무 진하게 하기보다는 저처럼 이렇게 파데프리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